어느 날 음주운전 차량에 치여 사망한 검사. 눈을 뜨자 눈앞엔 검치호, 머리 위엔 상태창이 떠 있었죠. 그렇게 그는 신석기 시대에서 칸이라는 이름을 얻게 됩니다. 원시 부족에 구출된 그는 살아남기 위해 현대의 지식으로 움막을 짓고 목책을 세우고 무기를 만들죠. 점차 족장의 자리를 굳히며 부족의 중심이 되어갑니다. 기술도 언어도 낯선 땅에서 교육, 협력, 군사까지 일궈내며 신석기 시대의 국가를 세우려는 자로 성장하죠. 그러나 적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칸은 안데르탈인과 손잡고 여성 장궁대를 육성하며 식량난과 배신 속에서도 전투를 거듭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가장 강력한 적 매 부족이 움직이기 시작하죠. 칸은 적의 본거지를 기름으로 불태우며 대반격에 나섭니다. 전쟁의 한가운데 그는 족장을 넘어 새로운 시대의 왕이 되어가는데, 과연 칸은 신석기 최강의 제국을 세울 수 있을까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인터넷만화방 앱 설치하고 무료 쿠폰으로 작품을 즐겨보세요.